부러지던가 부러뜨리던가다. 이거는 둘 중 하나야. 이 판 막 10death 15death 해도 이해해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원래 이 매치업이 한 명이 <laughs> 죽기 시작하면 계속 죽어요. 진짜. 내가 10death 하든 다리우스가 10death 하든이야. 와우, 우리 mid 푸제짱이 형이네. 아니, 다리우스 장인 챌린저에 있었어? 아니, 다리우스 장인 처음 봐, 챌린저에서. 부러지던가 부러뜨리던가 10death or 10kill. <laughs> 양해 부탁드립니다.
D. 앤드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엄매 디앤드리님 감사합니다.
오늘 제우스는 이겼는데 늙은 제우스는 이기나?
늙은 제우스 지금 3연승 4연승 중이거든요. 제우스가 이기면 나도 이겨.
저들의 의지가 느껴져. 괜찮아.
제우스와 나는 한 몸. 11,000원이나. 나 10,000원인 줄 알았는데 11,000원이더라고.
D. 앤드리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키키키키키윽 화이팅.
바로 우리 가장 소중해.
이 웨이브만 잘 끌고 가서 타워에 넣으면은 그래도 복구는 되거든요.
드레스가 빙글빙글 돌면 미소를 짓게 돼.
그러기 위해서는 다리가 3렙을 못 찍게 해야겠죠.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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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좋아, 내 차례지?
게이드 봤다. 약간 예측성 플레이긴 했는데 성공했어. 성공했으면 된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냈어요. 네, 왔으면 쉬바나도 잡고 다리우스도 잡고 누이 좋고 외부 좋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그걸 놔줘야지 방어를. 나 죽는 거 아니야?
절대 잊지 않겠어.
미니언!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laughs> 방어 놔줘야지. 왜 미니언 줬어 방어를. 쉬바나가 top 쪽이긴 한데 해야 돼. 해야만 하는 라인이야. 이러면은 잘 뺐는데? 아니 진심 뭐야 이 사람. 아니 이 사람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 진짜.
갈라버리면 정말 재밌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리우스 그냥 개 못하면서 애기마냥 생떼 부리는 거야 저거. 못하면 인정을 해. 정글을 부르지 말고 너의 그 나약함을 인정하란 말이야. 너의 나약함.
이졸레님, 이곳이 어디든 분명 잘 계시리라 믿어요.
나는 쉬바나님 없이 이길 수 없어 하면서 왜 인정하지 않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차줘. 먼저 차줘. 빨리 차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어요. 이제 보니까 bottom이 그냥 개 터트려 놨구만. 내가 쉬바나 빨아준 만큼. 확인했어 bottom. 다리우스 형 특포가 나오긴 했거든요.
이 상쾌하고도 신선한 공기.
좀 무서운데? 쉬바나도 있는 것 같은데 근처에. 점화 돌기 전까지 싸마지 말죠. 이거 진다. 지금 지는 시간이라 안돼 안돼.
아군 친구들이 충분히 즐겁게 해주겠어.
못 이겨. 점화 돌기 전까지 못 이겨. 4stack 시작을 해야 무조건 이기는데 이러면 이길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중요해요. 머리 깨졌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스스로 움직이고 걷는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
야, 어디로 간다, 어디로. 어디로 올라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들의 의지가 느껴져.
역시 제짱이 형이다.
괜찮아. 내 의지가 더 강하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욕먹는 거 아니야, 쉬바나 이 새끼 이거? 나 그웬인데. 나 그웬인데. 쉬바나가 뭐 할 수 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전장의 지배자. 학살 중입니다.
아, 요새 그웬 좀 좋은 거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생명복수 넣고 되면 또 모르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사실 생운빨로 좀 라인전 안정적으로 하는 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머리, 뭐, 너네 머리통 간수해. 머리통 간수하란 말이야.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와우, 따닥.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가 뭐 할 수 있지, 다리우스? 미니언이 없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흡혈해, 흡혈. 흡혈, 흡혈해. 아니면 뭐 따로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오늘 게임 왜 이렇게 잘 돼?
소환사 한 명이
그냥 오늘 좀 빨딱이다. 상대 평타 하나하나 다 보여.
소환사 한 명이.
진짜, 진짜 바루스 하기 싫은 조합이네. 잠만, top 아칼리라고? <laughs> Top 아칼리라고? 승리 100개는 좀 아쉬우니까 캐리하면으로 가죠. 승리신 너무 쉽잖아. 각막 크랙인데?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얌마! 하필 인장 아칼리한테 그 꽁키를 그렇게 줘버리면 내가 힘들어져.
했습니다.
아, 좆됐다. 아, 꼴레 먹으러 갈게요. 그래도 아칼리 CS 저 정도면 살짝 네오 제우스 느낌 나나? 40개 차이면 뭐. 근데 이제 좀 빡셀 듯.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칼리 공저마 있어가지고 오는 거 아니었어? 에이, 또 낚였어? 한 솔라리 AP 갈 듯? <laughs> 아, 너무 불쌍해. 어떻게 이거 인생 다 걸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This is 솔라리.
제이스 오나? 협곡의 정의는 무너진 지 오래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아칼리 잡았어야 되는데. 맞았고.
학살 중입니다.
바로 킬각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맛있네요, 오로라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설렜어? 이 맞춰서 잡은 줄 알았어? 미드타운 안 된다. 손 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거 뭐야?
더블
돌라리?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아, 너무 맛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전장의 지배자.
좋고. 아, 아기를 갈 걸 그랬다. 아기도 좋은데.
전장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솔라리.
적을 처치.
<laughs>
Double kill. 적 double kill.
mid 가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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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던가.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
마무리해줘.
제압되었습니다. Double kill.
아니 나칼리 형 왜 자꾸 나한테 날라오는 거야?
학살 중입니다.
아, 안돼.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도적이고요.